속에서 사용되는 경우 한 가지를 찾아보겠습니다. 그 생일 파티를 할 때 10명이 모였는데 그 10명이 고른 먹을 것이 300원입니다. 그리고 그래서 그 값을 구할 때는 300 곱하기 10을 해야 합니다.
두 번째요. 곱셈을 왜 배워야 하는지.
곱셈은 그 생활 속에서 무엇을 살거나 그럴 때 값을 구하기 쉽게 값을 구하려고 배웁니다.
해볼까요?
그 가족이 20명이 모였는데 <clears throat> 가족이 20명이 모였는데 500원짜리 아이스크림을 20개 사려고 합니다. 그럴 때 500 곱하기 20을 하면 됩니다.
얼마 나와요?
1,000원.
1,000원.
아니, 2,000.
얼마 나온가요?
10,000원.
10,000원이 나오죠. 500 곱하기 20이니까. 곱셈을 왜 배워야 하나요?
곱셈은 항상 물건을 살 때 생활 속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다시.